안녕하세요. 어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아, 오늘은 요정족 판금갑옷 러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목표는 팔 강까지인데 어, 현실적으로는 칠 강에서 아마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빠르게 해서, 어, 이제 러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팔 강까지 가능할지, 뭐 현실적으로는 칠 강에서 아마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이제 좀 목표를 어, 최대치를 팔 강까지 잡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, 어, 입구 있는 각인부터 한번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결과는요. 아, 네, 우선 날라갔군요. 자, 그러면은 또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번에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재물을 바쳤고, 칠? 아, 네, 또 안 뜨네요. 아, 네, 떴죠. 자, 우선은, 어, 또 확률적으로 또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, 어, 이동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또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러쉬. 네, 우선은 날아갔고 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또 날아가네요. 아, 오늘은 조금 확률이 좀 안 좋은 듯 합니다. 아, 네. 아, 아, 그래도 초반에 칠 하나 뜬 게, 어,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칠? 아, 네, 그렇죠. 아, 네, 칠을 어쨌든 간에, <clears throat> 음, 두 개를, 어, 이제 띄우기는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연속으로 뜨면은 다음번에 거의 무조건 날아가는데, 아, 좀 고민이긴 합니다. 그래도 팔 강을 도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좀 자리를 이동을 해서 한번, 어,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좀 나중에 하는 게 좋은데, 그래도 이제 어쨌든, 어, 팔 강을 도전을, 어, 한다고 했기 때문에, 어, 계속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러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떴으면, 어, 정말 좋겠습니다. 아, 네, 날아가네요. 자, 또 한번. 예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아, 이제 좀 제발 떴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결과가, 아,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해서, 네, 두 개가 다 날라갔네요. 자, 어쨌든, 어, 옷 하나는, 갑옷 하나는 남겨둬야지 이제 저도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아, 좀 안타깝습니다. 우선 두 개가 떴는데, 어, 그, 좀 다른 것들을 좀 재물을 바치면서 했으면 조금 팔 강 확률이 좀 있기는 했지만, 어, 그래도 우선은 뭐 확률적인 부분이나, 아, 또 지금 영상을 찍고 있었기 때문에, 어, 한번 연속적으로 한번 러쉬를 해봤습니다. 근데 결과는, 어, 이제 좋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, 어, 우리가 생각했었던 칠 강까지는 갔기 때문에, 어, 이제 거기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